있습니다. 손으로 움직인 거 아니고요. 데이터로 작동을 해서 입력을 받아서 알아서 각각 시간이 각각 나라와 지역에 따라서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우선 한국 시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시각은 오후 4시 31분 50초입니다.
네, 시드니는 5시 31분이 돼야 됩니다.
다음 시각은 오후 4시 정각입니다.
5시 31분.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홍콩은 4시.
다음 시각은 오후 4시 32분 10초입니다.
예, 1시간 한국 시간보다 적습니다. 네, 전 세계 시간이 자동으로 데이터 신호에 맞춰서 각자의 시간대로 움직여서 완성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다음 시각은 오후 4시 20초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각은 오후 4시 32분 30초입니다.
네, 완전히 전자동이기 때문에 손 대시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음 시각은 오후 4시 32분 40초입니다.
예, 초까지 맞는 걸 보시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각은 오후 4시.